안녕하세요, 랄라예요. 얼마 전 박물관에 비둘기 카페를 만들었죠. 아는 척 해줄게. 부엌이다. 별똥별을 보고 소원을 빌 수 있을까요? 어, 떨어진다. 이렇게 소원을 빌어봅니다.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laughs> 많이! 문복이는 무슨 고민을 하고 있을까요? <laughs> 두 개 있으면 나 줘. 고마워. 별똥별을 보며 소원을 빌다가 물고기도 잡아봅니다. 오, 이건 늑대거북이다. <laughs> 낚싯대 부러졌다. 어, 별 떨어지니까 소원을 다시 빌어봅시다. 연속으로 떨어질 때가 있으니까 소원을 빌어줘요. 이야기를 들려준다고요? <laughs> 이과라면 나도 이과야. 여러분, 행복하세요. 소원을 빌고 다음날이 되면 해변가에 제가 빌었던 소원만큼 별의 조각이 떨어져 있어요. 여기도 모두 주워줍니다. 부옥이가 알려줬던 별 지팡이 레시피로 별 지팡이를 만들 거예요. 이 요술봉 같은 별 지팡이는 코디 편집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지팡이를 들고 빛이 <laughs> 변신할 수 있고 새로운 주민을 찾으러 마일섬으로 갈 겁니다. 캐러멜이 이사갔기 때문에. 어, 누굴까? 안 보여요. 어디 있는 거지? 어! 어, 어디서 많이 본 친군데. 피치공주랑 잘 어울리니까 고민됩니다. 말을 걸어볼까? 머슬이구나. 아, 조금 귀여운 것 같기도 하고. 첫 번째 만에 나온 머슬이 근육에 의지하고 싶은데 어떻게 할까요? 하지만 <laughs> 엉덩이 때문에 포기했어요. 여긴 섬이 특이하네. 일단 화석인가? 화석부터 파고 주민을 찾으러 가보겠습니다. 불이 피워진 곳에 주민이 있겠죠? 이쪽으로 돌아가야 하나? 어디 숨어있는 거니? 아, 누군지 엄청 궁금하다. 어? 독수리? 은수리? 시온이네. 저는 오리는 좋지만 다른 새 주민은 받지 않을 겁니다. 건너가려면 부수고!
돈이 나오다니. 장대로 넘어가주면 돌이 엄청 많아요. 도끼로. 어, 돈이다. 아까도 돌을 깼을 때 벨이 나왔으니까 설마 이거 다, 오! <laughs> 전부 다 돈이 나오는군요. 엄청나다. 이런 섬이 있다는 소문만 들었지 처음 와봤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도 놓치지 않고 모두 가져가야지. 아, 그러고 보니까 돌을 줍고 쳤어야 했나? 모두 나오려면 깨끗하게 돌 주변을 정리해야겠군요. 채석장처럼 저도 만들고 싶지만 과정이 아주 힘들어 보였기 때문에 나중에 도전할 수 있으면 도전해볼게요. 이런 행복한 마일섬 자주 나왔으면 좋겠다. 이번 주민은 어느 쪽에 있나요? 이 위에 있을까? 사다리를 타고 올라가 봅시다. 어딨니? 애들이 꽁꽁 숨어져 있어. 여기도 아니라고? 어디 있는 거야? <laughs> 이 밑에 있나? 오른쪽으로 갔으면 됐을까요? 어, 여기 있다. 다람쥐? 오, 실루엣이래요. 음, 어떻게 하지? 데려갈까 말까? 안 데려가겠어요. 다음 주민, 어, 순인가? 저 염소는 제가 아는 친구 같아요. 볼터치가 있는? 아닌가? 주근깨가 있는 순이군요. 너 예전 섬에서 있었던 주민인데 저는 데려오지 않겠습니다. 마일섬에서 찾다가 저는 지킴이를 데려오기로 했어요. 아미보 카드가 있기 때문에. 꾸아가, 너가 그냥 이사와라. 벌통 만들어주면 될까요? 걱정마, 금방 만들어 올게. 어, 벌집 찾았다. 어, 안돼! 벌을 잡아야 하는데! <laughs> 나무를 흔들면 어떡하냐고. 벌에 쏘였어. 아야야. 벌에 쏘였을 땐 약을 먹고 원래 모습으로 돌아올 수 있겠죠? 하지만 지킴이가 만들어달랬던 벌통을 만들어서 이사오라고 권유해야 돼요. 너가 벌통 만들어달래서 이렇게 벌에 쏘이면서 완성했다고? 자, 여기 있어. 은혜를 갚으러 이사 올 거지? 어, 소프트 아이스크림 모자. 귀엽겠다.
그럼 와서 살면 되지. 물어봐, 빈집이 있을 거야. 그치? <laughs> 말섬 투어보다는 캠핑장 손님으로 지킴이를 이사시켰어요. 벌에 쏘였지만 성공입니다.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힘들어. 뭐야? <laughs> 너무해. 우띠. 너네 놀래기만 하고 약 안 주는 거야? 안 되겠다. 문보가 너라면 다르지 않을까? 벌에 쏘였지. 별 차이 없다니. <laughs> 너 그런 얘기를 너무해. 문니나. <laughs> 날 못 알아본 거야? 약 먹는 건 알지. 나디야. 싸운 거 아니거든? 애플아. 뭐야. 아픈데. 로빈 너만은. 아, 역시 우리 강아지 로빈이 약을 챙겨주는군요. 이 일은 잊지 않을 거야. 고마워 로빈. 누구라도 약을 줄 줄 알았어. 빨리 약을 먹고 원래대로 돌아왔어요. 어, 문복이 생일이다. 지킴이도 이사오고. 문보가 생일이라며? 문보가 생일 파티 중이었구나. 당연히 축하해줘야지. 내가 선물도 가져왔지. 이거 받아. 어, 별의 조각은 선물해줄 수 없군요. 어쩌지? 복숭아 줘야 되는데. 화변기를 내가 줬었구나. <laughs> 이거 왜 집에 설치돼 있나 했더니 제가 생일 선물로 준 거였어요. 미안해. 난 별의 조각 주려고 했었지. 생일 촛불 안 부니? 내가 불어야지. 문보가 생일 축하해. 힘들어도 파티에 참여하고 있군요. 주민들 생일 잔치는 귀여워요. 사이다. 카페에 초대했다가 너무 귀여워서 캠핑장에 초대했어요. 그럼 그럼 내가 다 만들어줄 테니까 꼭 우리 섬으로 이사와야 돼. 역시 고양이는 귀엽습니다. 또 초대해주지. 둥근 선글라스는 뭘까요? 귀여운데? 좋아, 꼭 이사와야 해. 지킴이 이사왔다고 했죠? 역시 귀엽군요. 여우기가 왔다고 해서 물건을 사러 왔습니다.
미술품은 잘 보고 진품과 가품을 구별해야 해요. 빛의 명화. 자세히 볼래. 가까이서 보면 가품이 없는 작품이었을까요? 사겠습니다. 내일 물건을 받고 기부해보면 알겠죠? 이 단백질 보충제 우리 꾸악이 지킴이에게 선물해주고 싶어요. 운동광 녀석이니까 좋아하겠죠? 빛의 명화 기부되는구나. 역시 이번에도 속지 않았어. 다행이다. 대출 상환하고 또 빚을 갚아냈습니다. 그래도 또 빚이 생기겠죠? 이번에도 칠십오만 팔천. 사이다. 이제 같이 살자. 이사를 생각하고 있는 주민은 누굴 이사 보낼까요? 힘들어. 운동광은 있기 때문에 힘들어를 내보내기로 했어요. 그렇지. 퐁퐁. 신난다. 사이다의 이사가 확정됐어요. 빨리 오라고. 애플이 생일이구나. 문복이 생일이 얼마 지나지 않았는데. 애플이 생일 파티도 축하하러 가줘야죠. <laughs> 옷 입은 거 봐. 너무 귀엽다. 애플아, 생일 축하해. 생일 선물 준비해왔지. 포장까지 해왔다고? 자, 여기. 레슬링 유니폼. 왠지 잘 어울릴 것 같았어. 행복해하는 얼굴을 보니 저도 기분이 좋습니다. 문복이가 와있잖아. 생일자들끼리 모였네. 춤추는 거 봐. 조그만 게 너무 귀엽습니다. 애플아, 축하해. 내 생일도 이렇게 파티해줄 거지? 너희끼리만 꼬치 먹고 있는 거야? 아이, 왜 물어봤어? 캠핑장에 타코를 초대했어요.
문리나와 같이 주민으로 지내면 좋을 것 같아서 타코도 세 번 초대할 겁니다. 벌머리 벽장식 야키 타코 야키 우띠 럭비 헬멧. 피치공주 드레스에 잘 어울릴 것 같다고? 이름이 별로 안 어울릴 것 같은데. 상상만 하지마. 내가 럭비 헬멧을 써보지. 이게 이 피치공주 드레스랑 잘 어울린다고 생각하는 거야? 너가 이렇게 선물했잖아. 모르는 척하는군. 뭐야니? 리액션을 알려준대요. 뭐 아까 알려줬어야 우디한테 해줬을 텐데. 다음 오렌지섬 이야기에서는 어떤 일들이 생길까요? 어떤 주민을 이사 보내고 타코가 들어올지 궁금하다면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또 재밌는 영상으로 다시 만나요. 안녕!